안녕하세요. 마이웨이입니다. 시장이 어제 대비해서 또 소폭 하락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 마이너스 1.9%가 하락을 해가지고 지금은 21,000불대가 무너져서 20,600불대를 보여주고 있고, 이더리움 역시 마이너스 3% 정도가 하락을 해서 1,200달러가 무너지고 지금은 한 1,170달러 정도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XRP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5% 정도가 하락을 해서 지금은 0.34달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어제 늦은 밤에 갑자기 좀 빠지더라고요. 그 이유가 또 뉴스에 나와가지고 그거는 잠시 뒤에 보여드리기로 하고, 일단 여전히 이 비트코인은 하락 추세 속에서 그 흐름을 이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전히 약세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그에 따라서 지금 공포탐욕 지수도 어제보다 2포인트 하락을 해서 익스트림 피어의 극단적인 공포장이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암호화폐 시장뿐만 아니라 어제 나스닥 지수도 0.72% 정도가 하락을 했어요. 이에 따라서 우리나라 코스피도 지금 소폭 하락하고 있는데요. 오늘 종가가 2400포인트를 지키는지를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비트코인 가격이 밤 11시 이후로 좀 이렇게 빠지더라고요. 그러더니 조금 뒤에 이제 이런 기사가 떴는데, 이 하락의 원인이 SEC 위원장 언급에 BTC 다시 21,000달러 아래로 이렇게 하락했다라는 기사가 떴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보면 27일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은 CNBC와의 인터뷰에서 당분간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하지 않을 것이라는 입장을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암호화폐에는 많은 위험이 있으며 고전적 증권 시장에도 위험이 있다면서, 그런데 암호화폐 시장은 사기나 조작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규칙이나 공개된 사실이 없다 하면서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하지 않을 것이라는 이런 발언을 했다고 해요. 제가 며칠 전에 이제 그레이스케일에서 승인 신청을 한 비트코인 현물 ETF가 7월 6일 날 이 승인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게리 겐슬러가 그거에 대한 답변을 미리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조금이나마 희망을 갖고 있었는데 당분간 비트코인 현물 ETF는 좀 힘들어 보입니다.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또 비트코인 가격이 반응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이 보이저 디지털이 이 3AC한테 빌려준 비트코인과 현금을 받지를 못해서 디폴트를 통보를 했다라는 이 기사도 나왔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보면 보이저 디지털은 이날 보도자료를 통해 3AC가 자신들이 대출해준 15,250 BTC와 3억 5천만 달러에 달하는 USDC 상환에 실패함에 따라 3AC에 디폴트 통지를 보냈다고 밝혔다. 하지만 3AC로부터 대출금을 회수하지 못했음에도 고객들의 주문과 인출은 정상 처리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FTX의 알라메다 리서치로부터 한 5억 달러 정도를 대출을 받았잖아요.
그 중에서 7,500만 달러를 지금 사용하고 있고 앞으로도 고객들의 주문과 인출을 처리하기 위해 알라메다가 제공하는 신용한도를 계속 사용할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알라메다가 이 보이저 디지털한테 마이너스 통장을 열어줘가지고 지금 그 한도 내에서 보이저 디지털은 계속 사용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를 보면 이제 보이저 디지털이 3AC한테 대출을 해줬다고 공개를 한 뒤 주가가 하루 만에 60% 폭락을 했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 보이저 디지털의 차트를 한번 찾아봤어요. 그래서 차트를 한번 보니까 지금 요게 이제 일봉으로 해서 보이저 디지털의 차트거든요. 보시게 되면 지금 요때가 2021년 4월에 이렇게 최고점을 거의 한 35달러 정도를 찍었어요. 그러니까는 2021년 4월이면은 작년 4월이니까 비트코인이 거의 정점에 달했을 때 이 보이저 디지털도 고점을 향해 갔고, 그리고 또 하나의 고점이 보시게 되면은 이때가 한 25달러인데 요때도 2021년 11월이니까 이때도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이 쌍봉의 고점을 찍었을 그 당시에요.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이 보이저 디지털의 주가도 비트코인 가격 움직임에 따라서 비슷하게 흘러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그 이후로 계속 지금 떨어져 가지고 현재는 이 보이저 디지털의 주가가 0.58달러예요. 그러니까는 작년 4월달만 해도 35달러 정도가 됐는데 지금은 1달러도 안 되고 0.5달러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좀 전에 기사에서 하루에 한 60%가 하락이 됐다고 보여졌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한번 좀 볼게요. 그래서 지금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게 되면 요거거든요. 요게 6월 22일 날인데 요게 지금 하루에 떨어진 폭이 위에 보시면 마이너스 52%입니다. 그러니까 하루 사이에 반토막이 난 거예요. 그러다가 어제 이제 3AC한테 디폴트를 통보를 하면서 또다시 또 하루 만에 마이너스 24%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저 디지털은 주가가 거의 바닥까지 왔어요. 그러니까는 지금 보이저 디지털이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는데 뭐 지금 FTX에서도 신용 한도를 열어주면서 계속 지원을 하고 있잖아요. 그걸 봤을 때는 이 보이저 디지털이 쉽게 망하지는 않을 것 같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 지금의 주가는 충분히 소액으로 접근하기에는 좀 메리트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소액으로 한번 투자를 한번 해볼까 고려도 해봤는데, 그래서 좀 자료를 찾아보니까 문제는 이 보이저 디지털이 미국 증시에 상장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캐나다 증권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코드가 두 개로 나뉘어가지고 하나는 토론토 벤처거래소하고 또 다른 하나는 이제 캐나다 증권거래소에 이렇게 상장이 되어 있고, 미국에도 거래가 가능하긴 해요. 보니까는 요 VYGVF라는 ticker를 해가지고 미국의 OTC 시장에서 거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실제로 투자를 하려면 조금 더 방법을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이 3AC는 어려운 상황에 지금 처해 있고, 그에 따라서 보이저 디지털도 어느 정도 좀 리스크가 노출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좀 논란이 될 만한 뉴스거리가 나왔는데, 여기 이제 오늘 오전에 나온 뉴스인데 가상자산 거래소 코인이 90% 거래 금지되나 하면서 금융위원회에서 증권형 코인 규제 추진해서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좀 보니까 금융위원회가 코인을 증권형과 비증권형을 나눠서 이 중에 증권형 코인을 자본시장법으로 규제하는 방안을 추진한다 라고 해서 기사가 나온 건데, 이럴 경우 증권형 코인을 기존 가상자산 거래소에서 취급할 수 없게 돼 가상자산 거래소들이 존폐 위기에 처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온다라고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좀 더 보면 이 윤창현 국민의힘 의원은 코인을 금융투자 상품으로 지정하면 현재 거래소에 상장된 코인 가운데 5개에서 10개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상장 폐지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말했고, 또 정창민 서울과학기술대학교 경영학과 교수는 증권형 코인을 제외한 가상자산은 5에서 10%에 불과하다라고 또 말을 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또 금융당국 관계자는 50% 이상 코인이 증권형 코인으로 분류될 것으로 보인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제 가상자산 거래소 관계자는 거래소 고객 예수금만 수조 원에 달하는데 만일 증권형 코인을 기존 거래소에서 취급할 수 없게 될 경우 업계의 반발이 예상된다며 샌드박스 도입 등을 통한 점진적 규제가 필요하다고 주장했다라고 하면서 기사는 마무리가 돼요. 여기에도 이제 증권형 코인에 대해서 몇 가지가 언급이 되는데 이제 테라, 카르다노, 폴카닷 이렇게 언급이 되면서 이런 코인들은 중앙화된 주체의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대부분 증권형이라고 본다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증권형으로 한창 논란 중인 리플뿐만 아니라 이렇게 대부분이 증권형으로 분류될 수 있다라는 건데, 근데 저는 이 기사야말로 좀 약간 과장돼서 나온 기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 미국에서조차 이 증권형 코인에 대한 그런 명확성이 나오지가 않고 또 리플도 소송 중인데 우리나라에서 먼저 그것을 분류를 하는 규제를 한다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가능성이 좀 희박해요. 그리고 설령 나눈다고 해도 이렇게 90% 정도를 거래를 금지한다는 것은 이거야말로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90%가 상폐가 되면 이 피해는 고스란히 지금 코인하는 사람들이 다 피해가 가게 돼요. 그러면 지금 우리나라에서 코인을 하는 사람들이 이제 수백만 명인데 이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 않겠죠. 그러니까는 정치적으로 봤을 때도 90% 이상 상폐를 시키고 하는 그런 규제는 나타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점점 법제화가 되니까 규제의 움직임은 나타날 거예요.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런 극단적인 규제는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는 이런 기사는 좀 약간 어그로성이 있는 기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몇몇 분들이 이 플레어 네트워크에 대해서 궁금해 하셔가지고 그것도 잠깐 말씀을 해드리면, 제가 송버드를 한 80원대에서 매수를 했었는데 그때 한 70만 개 정도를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또 수량을 계속 늘려가지고 지금은 90만 개가 넘었고 100만 개를 목표로 계속 수량을 늘려갈 계획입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이 플레어 네트워크가 이 mainnet에 대한 공지를 했어요. 그래서 이 블로그가 좀 정리를 깔끔하게 해줘가지고 이걸 좀 보여드리면 7월 11일 이후에 mainnet이 나올 예정이고, 그렇게 출시를 한 후 8주 동안은 관찰자 모드로 mainnet을 돌린 다음에 8주 후에 스파크 토큰을 분배할 예정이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그런데 한 번에 다 주는 게 아니고 처음에는 15%만 분배를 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전에 이 세임 오션님이 플레어 네트워크 관련해가지고 계속 블로그를 통해서 소식을 전달해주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mainnet 런칭에 관해서도 이렇게 정리를 잘 해주셨어요. 그래서 관찰자 모드일 때는 어떤 것이 실행이 되는지가 잘 적혀 있고, 또 분배에 대해서도 이렇게 잘 정리를 해주셨으니까 요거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스파크 토큰이 나오면 이 송버드의 역할은 뭐냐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또 송버드는 송버드 나름대로의 생태계를 별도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 송버드를 기반으로 한 NFT 마켓이 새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트위터에 공지가 됐고, 그 사이트를 열어보면 이렇게 해서 NFT SO 해가지고 이 송버드 기반의 NFT 시장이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이걸 좀 내려보면 보시면 가격이 이렇게 28,000 SGB 해가지고 송버드를 기준으로 해서 이 NFT의 가격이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송버드도 송버드 나름대로의 생태계를 이제 확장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요즘 이 DeFi 시장이 워낙 이제 리스크가 커지고 있다라고 지금 뭐 언론에서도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플레어 네트워크가 런칭이 된다고 해서 큰 폭발적인 상승이 뭐 있을 것이라고는 생각이 안 들어요. 왜냐면은 뭐 플레어 네트워크도 대표적인 이제 DeFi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지금 DeFi 시장이 워낙 안 좋아서 뭐 크게 상승을 기대하기는 좀 어려워졌지만, 그래도 일단 장기적으로 보고 좀 추이를 보면서 대응해 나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몇몇 분들이 클레이튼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셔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면, 저는 여전히 이 클레이튼하고 KSP를 staking을 통해서 계속 수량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클레이튼 같은 경우는 한 8% 정도의 이율로 staking을 계속 하고 있고, KSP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 staking과 풀 투표를 통해서 계속 수량을 늘려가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지금 뭐 클레이튼이나 KSP 같은 경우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이 상황에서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뭐 신규로 자금을 투입하진 않지만 그냥 staking을 통해서 계속 수량은 늘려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클레이튼은 그래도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대기업 중에 하나인 카카오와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가격이 이렇게 뭐 백토막이 난다 하더라도 이대로 망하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망해 간다면 나중에는 뭐 소각하더라도 쓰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김치코인이기 때문에 지금이야 암호화폐 시장이 얼어붙었으니까 더 큰 하락을 했지만 나중에 다시 시장이 살아난다면 또 어떤 계기로 해서 올라갈 날도 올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제가 보유한 코인까지 또 함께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대부분의 코인의 물량을 뭐 이런 헐값에 매도할 계획이 전혀 없어요. 영원히 하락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때를 기다릴 겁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자가 되는 길, 마이웨이.